신뢰 무너뜨리는 내부 투자, 금융시장의 공정성을 지켜야 할 최전선, 바로 금융감독원입니다. 그런데 최근 5년간 금감원 내부에서 예상치 못한 숫자가 드러났습니다. 주식 투자 관련 규정을 위반한 임직원이 무려 100명을 훌쩍 넘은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 징계를 받은 인원은 단 4명. 이 격차가 금융권 안팎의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국회 정무위원회에 따르면 2020년부터 올해 3월까지 금감원 임직원 113명이 주식 투자 관련 규정을 어겼습니다. 하지만 이들 대부분은 경고나 주의 수준의 처분에 그쳤습니다. 감봉이나 견책 등 경징계를 받은 인원은 4명뿐, 면직이나 정직 등 중징계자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사실상 솜방망이 조치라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금감원 직원은 원칙적으로 본인 명의로 단 한 개의 증권 계좌만 사용해야 하고 분기마다 매매 현황을 신고해야 합니다. 그러나 미신고 계좌를 활용해 공모주를 배정받거나 금융사에 매매 내역을 통지하지 않는 등의 위반 사례가 적발됐습니다. 투자 규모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올해 3월 기준 금감원 임직원이 보유한 금융투자상품 금액은 총 257억 원, 5년 전과 비교하면 인원은 약 40%, 금액은 30% 넘게 늘었습니다. 금감원 내부에서도 자동신고 시스템을 도입했지만 개인정보 동의 문제 등으로 실제 이용자는 70명 남짓에 그쳤습니다. 전문가들은 단순한 경고 수준의 처분만으로는 금융시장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지키기 어렵다고 지적합니다. 감독기관 내부의 투자 행위는 특히 투명성과 엄격한 기준이 요구되는 영역입니다. 실효성 있는 징계와 제도 개선이 뒤따르지 않는다면 내부 감시 사각지대는 계속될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